Yes, Togo's the fourth album. No mine, <laughs> no song.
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.
Yeah, let's go.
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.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.
모든 준비 다 끝났어. 곱게 차려입고 나선 바깥 풍경마저 들뜬 기분. 때가 왔어 하늘 위로 나르는 순간이야. 조금은 두려워도 애써 내색할 순 없어.
자, 어느새 호수공원은 녹음이 우거졌네요. 이 길을 걸 때마다 정말 기분이 좋고 상쾌합니다.
비행기로 올라타 준비됐나?
사람들 속을 지나쳐 마지막 게이트야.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. 이럴 땐 침착해 좀 자연스럽게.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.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.
Yes, remember.
비행기를 타고 가던 너 따라가고 싶어 울었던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.
Yes, fly. 다들 아무 일도 없는데 하늘을 나르는데 아무 걱정 없는데 왠지 철딱서니 없어 나 문득 이런 내 모습 처수에 땀
쳐다보지 말아요. 다들 처음 탈 때 이러지 않았나요? 딴 데 봐요. 신경 쓰지 마요. 나 혼자 이런 게 나 좋아요.
어떤 느낌일까 정말 새들처럼 나는 기분. 세상 모든 것이 점처럼 보여지겠지. 개구쟁이 거북이 비행기로 드디어 출발한다.
수많은 사람들 속을 지나쳐 마지막 게이트야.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. 이럴 땐 침착해 좀 자연스럽게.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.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. 하늘 위로
꽃박람회 호수공원에 왔는데 정말 꽃이 아름다웠습니다. 오늘 느낌은 어떠신지요?
호수공원 나와서 너무 좋아요. 네, 꽃과 함께, 차이니와 함께, 고향 자전거 학교와 함께, 한 선생님과 함께.
부담됩니다.
아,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지금 여기가 이렇게 꾸며져서 다른 곳 같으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데리고 오셔서 모시고 오셔서.
아이.
다양한 꽃들에 파묻혀가지고 황홀하는 시간입니다. 날씨 꽃 완전 짱입니다.
고향 시민이라 너무 좋습니다. 놀러 오세요.
아, 얼마 만에 꽃박람회 하는지 너무 이쁩니다.
기분도 좋고 날씨도 좋고 꽃박람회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
2022년 고양국제꽃박람회 왕입니다.